이게 원래 아니 박근혜를 감옥에 집어넣은 건 윤석열이에요. 윤석열.
그렇죠.
윤석열인데 어찌 보면 보수가 스스로 자기 기만을 한 거죠.
네.
박근혜뿐 아니라 저도 감옥 가서 윤석열한테 중앙지검장 윤석열 중앙지검장 제가 저까지 포함해서 200명의 보수인사 감옥 보냈어요.
알죠. 네.
윤석열과 한동훈이. 근데 그런 사람을 보수가 대통령 만들면 됩니까? <laughs> 말이 안 되는 일을 한 거예요. 말이 안 되는 짓을. 근데 첫 번째는 이제 홍준표 말대로 야 어쩔 수 없이 했다 이거야. 근데 그럼 우리가 다음에 또 한동훈을 섬겨야 되냐? 이건 못 참겠다는 거거든요. 이거는. 그러면은 그 당시 박근혜에 대한 모든 이제 이 탄압과 수사를 한동훈이 했다고 덮어 씌우다가는 나중에 결국 윤석열까지 치게 돼 있지 않습니까? 이 위험 때문에 지금 주저주저 했는데 조금만 있으면은 에라이씨 윤석열까지 치더라도 이건 못 이렇게 간다는 거죠. 이게 이러면은 이러면 내전이죠. 이건.
못 살겠다 가라보자 이러면서.
예. <laughs> 아니 보수는 실제로 이번에 그 전당대회 과정에서 김세의, 김소연이 이제 아웃됐잖아요. 뭐 저는 그 둘 정말 보수도 아니라 생각하지만 현재 보수 정서는 결국 윤석열, 한동훈 굴러온 돌이 이제 박힌 돌을 빼내니까 보수 운동 열심히 신혜식도 그 아웃됐어요.
네.
서류 심사에서.
그래요?
신혜식도.
그랬죠.
네, 신혜식 서류 심사 아웃됐습니다. 신혜식 아예 탈당해 버렸는데 다 쫓겨나잖아요 지금.
신의 한 수인데요.
네, 쫓겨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윤석열도 이 모양인데 지금 한동훈 뒤에 진중권이 있어요. 김경률이 있어요. 이러잖아요. 그럼 보수는 그냥 쫓겨난다. 이제 굶어 죽는다. 이런 상황이죠.